초간단 메루카리 구매 대행하는 방법. 일본 최대 규모의 프리마켓 사이트 메루카리 구매 대행 이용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선 네이버에서 켄즈포스트 검색하고 회원 가입해주세요. 메인 화면에서 메루카리 클릭하신 뒤 한글로 검색 및 카테고리에서 찾아주세요. 원하는 상품을 선택하면 중요하게 확인해야 하는 건 출품자의 본인 확인 여부와 별점입니다. 개인 거래다 보니 평가가 좋은 사람을 고르는 게 좋아요. 상품의 상품 상태, 배송료 부담, 발송까지의 일수, 실상품 사진, 상품 설명을 꼼꼼하게 체크해주세요. 마음에 들었다면 이 상품 구매 신청하기 클릭 후 1차 결제를 해주면 구매 신청이 완료됩니다. 구매한 상품이 도착하면 카카오톡 메시지로 안내가 옵니다. 마이페이지에서 합포장하고 싶은 상품들을 같이 선택하고 배송 신청을 누르면 국제 배송 신청이 완료됩니다. 배송비가 책정되면 카카오톡으로 연락이 가고 1차 결제와 마찬가지로 2차 결제를 완료하면 국제 배송이 시작됩니다. 이제 택배가 도착하기만을 두근거리면서 기다리면 돼요.